민숙이 29장 신년제에 바치는 제물 일곱째 달 초하루날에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열고 생업으로 하는 일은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된다. 이날은 나팔을 부는 날이다. 너희는 주님을 위한 향기로운 번제물로 황소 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된 흠 없는 어린 순양 일곱 마리를 바쳐야 한다. <laughs> 이와 함께 기름을 섞은 고운 곡식 가루를 곡식 제물로 곁들이는데 향소 한 마리에 십 분의 삼 에파 순양 한 마리에 십 분의 이 에파이다. 어린순양 일곱 마리의 경우에는 어린순양 한 마리에 십 분의 일 에파이다. 또 너희를 위한 속죄의식을 거행할 순 염소 한 마리를 바쳐야 한다. 너희는 법규에 따라 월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 제물 그리고 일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 제물과 제조하는 따로 이것들을 주님을 위한 향기로운 화제물로 바쳐야 한다. 석재의 일에 바치는 제물 <laughs> 이 일곱째 달초열초 열흘 날에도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열고 고행을 하며 생업으로 하는 일어 남 것도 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주님을 위한 향기로운 번제물로 황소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야 일년된 어린 순양 일곱 마리를 바쳐야 한다 그것들은 흠없는 것이어야 한다. 이와 함께 기름을 섞은 고운 곡식가루를 곡식재물로 곁들이는데, 황소 한 마리에 10분의 3의 파, 순양 한 마리에 10분의 2의 파이다. 어린 순양 7 마리의 경우에는 어린 순양 한 마리에 10분의 1의 파씩이다. 또, 속재 예식에 쓰는 속재 예물과 일일 번제물 그리고 그것에 딸린 곡식제물과 제조하는 따로 순념소 한 마리를 속재제물로 바쳐야 한다. 초막절에 바치는 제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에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열고 생업으로 하는 일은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1일 동안 주님을 위한 축제를 지내야 한다. 주님을 위한 향기로운 화재물인 번제물로 황소 13마리와 순양 2마리와 1년 된 어린 순양 14마리를 바쳐야 한다. 그것들은 흠 없는 것이어야 한다. 이와 함께 기름을 섞은 고운 곡식가루를 곡식재물로 곁들이는데, 황소 13마리의 경우에는 황소 한마리에 10분의 3 에파, 순양 2마리의 경우에는 순양 한마리에 10분의 2 에파, 어린 순양 14마리의 경우에는 어린 순양 한마리에 10분의 1 에파씩이다. 또, 1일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재물과 제조하는 따로 순념소 한마리를 흑재재물로 바친다. 두째 날에는 황소 열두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흠 없는 어린 순양 열네 마리를 바친다. 황소와 순양과 어린 순양에게 딸린 곡식 제물과 제주는 짐승의 수대로 법기에 따라 바친다. 또 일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 제물과 제주하는 따로 순염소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친다. 셋째 날에는 황소 열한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 흠 없는 어린 숫냥 14마리를 바친다. 황소와 숫냥과 어린 숫냥에게 딸린 곡식 재물과 재주는 짐승의 수대로 법규에 따라 바친다. 또 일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 재물과제주하는 따로 숫염소 한마리를속죄 제물로 바친다. 넷째 날에는 황소 10마리와 숫냥 2마리와 일년된 흠 없는 어린 숫냥 14마리를 바친다. 황소와 숫냥과 어린 숫냥에게 딸린 곡식 재물과 재주는 짐승의 수대로 법규에 따라 바친다. 또 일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 제물과 제주와는 따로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친다. 다섯째 날에는 황소 아홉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 된흠 없는 어린 순양 열네 마리를 바친다. 황소와 순양과 어린 순양에게 딸린 곡식 제물과 제주는 짐승의 수대로 법규에 따라 바친다. 또 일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 제무가 제주하는 따로 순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친다. 여섯째 날에는 황소 여덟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 흠없는 어린 순양 열네 마리를 바친다. 황소와 순양과 어린 순양에게 딸리 곡식 제무가 제주는 짐승의 수대로 법규에 따라 바친다. 또 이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 제무가 제주하는 따로 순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바친다. 일곱째 날에는 황소 일곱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련된 흠없는 어린 순양 열네 마리를 바친다. 황소와 순양과 어린 순양에게 딸린 곡식 재물과 제주는 짐승의 쓰대로 법규에 따라 바친다. 또 이를 번 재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 재물과 제주와는 따로 순염소 한 마리를 속재 재물로 바친다. 여덟째 날에는 거룩한 집회를 열고 생업으로 하는 일은 아무것도 해서는 안된다. 주님을 위한 향기로운 하제물인 번제물로 황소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흠 없는 어린 순양 일곱 마리를 바쳐야 한다. 황소와 순양과 어린 순양에게 딸린 곡식 재물과 제주는 짐승의 수대로 법규에 따라 바친다. 또일 번제물과 그것에 딸린 곡식 재물과 제조하는 따로 순염소한 마리를 속죄 제 재물로 바친다. 너희는 정해진 때마다 너희의 서원재물과 자원재물, 그리고 너희의 번제물과 곡식재물과 재주와 친교재물과는 따로 이것들을 주님에게 바쳐야 한다.